손태경의 죽음은 훈련과는 무관합니다. 용의자 중에 주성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전에 손태경과 이다 아카데미에서 함께 일한 적이 있죠. 그 밖에 제3의 인물이 움직인 흔적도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살인 혐의가 있습니다. 장 부장님, 여기까지가 제가 최근에 파악한 정황입니다. 아직이요. 제가 알기로는 혈족도 지금 주성진의 행방을 쫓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움직이기 전에 연산의 의견을 먼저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순조로웠고 다친 데도 없어요. 네. 다만 이 사건을 완전히 해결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신청서 이미 통과됐군요. 하지만 삼촌, 제 조사에 진척이 없다면 대중들을 상대할 방법이 없는 것 아닌가요? 그렇다면 다행이네요.
조사관 신분으로요? 아, 미안. 딴 생각을 좀 했어. 내가 방금 어디까지 얘기했었지? 그렇게 티났어? 그건 내 허리가 워낙 튼튼해서 그런 거야. 못 믿겠으면 만져봐. 엄청 단단하지? 적어도 너를 공주님 안게 할 정도는 된다고. 왜 그런 못 믿겠다는 표정을 하지? 지금 한번 해볼래? 하지만 난 진심인데. 자, 어때? 무슨 특별한 소감은 없어?
좀 진정해. 아니, 그게 다냐고. 다른 감상은 없어? 예를 들어, 탕이안 정말 짱이다. 계속 이렇게 안아주면 좋겠어. 라든지. 칭찬 고맙습니다, 아가씨. <clears throat> 우선 쿠션을 선물해주신 아가씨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정말 최고의 입사 선물입니다. 더불어 입사 지원 과정에서 한결같이 지지해주고 도움을 주었으며 곁을 지켜준 점에 대해서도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별다른 이유 없이 그냥 아가씨에게 감사합니다. 앞으로 사명을 다하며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만, 그만. 박수치다 손 다 붓겠어. 내가 연산에 들어간 건 들어간 거고 아직 이 사건이 해결된 건 아니야. 왠지 나는 주성진이 진짜 범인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연산에 계속해서 조사하게 해달라고 했지만 거절당했어. 여론 리스크는 해결되었고 연산의 목적은 그게 다였던 거야. 분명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사건은 종결 처리될 거야. 뭐랄까, 직감 같은 건데 내가 계속 조사해야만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네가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 너보다 더 나은 파트너가 어디에 있다고. 도움이 필요할 때 네가 아니면 내가 누굴 찾겠어?
아, 맞다. 진법으로 알아봤는데 여기 남아있는 기운만으로는 그 사람의 행방을 추적할 수가 없었어. 하지만 현재 혼백의 상태가 꽤 괜찮다는 건 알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 도우려면 확실히 도와야지. 게다가 그때 그가 우리 아버지에게 사건을 신고했었다니 나름 인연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런 소소한 법술로는 지장이 없어. 이제 난 전보다 보통 강해진 게 아니거든. 아, 그리고 여기에도 엄청 강력한 힘이 담겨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당연히 더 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호하는 편이 더 낫지. 그렇지만 기분은 조금 별로야. 알고 있지 않아? 응. 넌 알고 있어. 지난 한 주 동안 내 생각했어, 안 했어? 몇 번이나? 그럼 셀 수 없을 만큼 여러 번 생각했다는 거네?
오늘 아침에 연사내에서 최근에 가입한 사람들을 환영하는 행사가 있었거든. 별일 없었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행사가 끝나고 확인해봤는데 내 권한으로 볼 수 있는 자료에 새로운 데이터베이스가 추가되었더라고. 거기에는 각종 능력에 대한 기록이 있었어. 능력의 발현 형태, 강점과 약점, 반격수단 같은 거. 대부분의 능력은 특정 사람과 연관지어 기록되어 있기도 하고 아닌 것도 있었어. 기록된 데이터 완성도도 좀 다르더라고. 이게 좋은 소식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너한테 얘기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아가씨, 데이터베이스에서 네 능력과 비슷한 내용을 찾았어.